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2023년 5월 30일 17시 11분입니다. 영동 이제 와인 코리아를 못 가고 시간 관계상 와인 터널 왔습니다. 16시까지이기 때문에 더 이상 시간이 없어서 못 오고요. 이곳 안에 이제 와인 제조 공정, 레드 와인에서 포도를 수확하고 파쇄를 하고 1차 발효를 하고 압착하고 2차 발효하고 앙금 분리하고 숙성하고 여과해서 다른 거 화이트 와인을 만드는 그런 과정들이고요. 여기는 이제 각 나라의 와인들을 쭉 전구합니다. 이탈리아의 와인, 그 다음에 프랑스의 와인, 독일의 와인, 스페인의 와인, 신세계 와인에서 각 나라의 그 와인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고 또 실제 생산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와인관답게 전 세계의 와인들을 쭉 보여주고 있고요. 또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와인, 네? 오크통, 와인 이야기를 하는 오크통도 또 이렇게 전시를 하고 관람방에서 코르크 마개 제거하는 방법 쭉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어쨌든 와인 코리아를 못 가고 와인 터널을 왔는데 시간 관계상 어쩔 수 없이 있어서 하여튼 뭐 이쪽으로 계속 와인 터널 안에 내부를 중요한 곳 포함해 갖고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